타.
신나 신나.
<laughs>
이거는 정.
던져!
이상해 마우스.
이거 중노동인데?
자, 이 점입니다. 이 점.
해봐, 한번 써봐.
오, 왜 이렇게 크다.
그럼.
이게 뭐지 근데? 이거 숨 쉬는 건가?
좀만 더.
이거요?
네.
잠수 헬멧인데요. 요거 쓰고 저희 외국에 나가면 기체를 수소를 쓰면 사백육십 미터까지 다이빙할 수 있어요.
기다려봐. 근데 이거 많이 무거울 것 같은데?
멋있다.
응.
오!
또 해? 또 여기서만 있는 거 아니야?
자, 장착! 안 됐다. 너 너무 낮다.
어, 이거 이거는 총은 아니고 망원경이어서.
손 떼, 일단. 손 떼.
자, 올라가 봐, 다시.
아, 불안하다. 쾅쾅 칠까봐 불안하다.
여기다가, 여, 여기다 어깨를 대.
아니 너무 작.
어깨를 대. 그래, 여기다 볼을 대. 자, 여기다 구멍을 파.
엄마 저 산 꼭대기까지 보여 미끄럼틀.
진짜?
내 눈으로도 보여?
나 이렇게 저격. 장전. 어, 이건 진짜 소리가 안 나네. 야, 오른손잡이잖아 너.
쏴봐.
어, 직접 보고 만지시면 됩니다. 다. 네.
자, 사격 개시. 저, 저 깃발 조준돼 있더라고. 깃발 쏴봐.
빵!
빵!
잘 안 보인다.
아, 해봐.
그 너도 군대 못 가겠다.
너도 근데 못 가겠다. 빵! 어! 야, 안 보고 쐈어. 아무도 맞추겠다.
아, 해봐.
가자. 어, 조심해, 조심해. 어.
너 이거 와 잊어먹었는데? 왜 누가?
어, 뭐야? 노란색이 왜 걸려있냐? 손들어. 오케이.
성격만 추천해.
어? 이렇게 맞는 거지, 내가.
총알이
취향이 확 갈리네 여기서.
마원 왜
거기 아닌 거, 아, 그래요. 맞아.
그렇지. 매부카 이쁘게, 이쁘게. 꼼꼼하게.
파란색부터 해야 할 거야.
뭐 할 건데?
몰라. 내가 하, 하자니까 안 해.
어?
한다니까 안 한다고.
뭐를 할 건데?
안 한대.
천천히.
한 칸씩 한 칸씩 조심히.
자, 자, 처음에 잡아볼게요.
쟤도 머리 맞췄다.
이쪽으로 보는 거예요. 총알 여기 있는 이쪽, 여기로 보는 거예요.
야, 뭐 바둑 카프냐?
자, 조준하시고 방아쇠 당기면 총알 나갑니다.
바둑 카프냐고.
준비하시고 사격 개시.
방아쇠를 당겨야지. 빵!
좋아요. 마지막 한 발.
오.
자.
이 정도.
케이투, 케이투래.
아, 이게 케이투 전차네.
흑표래, 흑표.
우와.
진짜 크다.
우와.
올라가 볼래? 너희 올라가 볼래?
우와.
올라가 보라.
우와.
근데 한 사람씩일걸? 어, 둘 다 된대. 가봐.
우와. 어, 소리밖에 안 나온다.
이런 건 없잖아, 거기에. 든샘아, 막 걸어 다니면 안 돼.
야, 그거 뭐 조준.
뒤에 타봐도 돼, 든샘아, 여기. 타볼래? 여기 이렇게 뒤로 타기도 해.
아, 대박. 오, 와.
저 열림 닫힘은 뭘까?
아, 이거.
그거 조심해.
아, 여기에 탄이 몇 들어가 있나봐. 맞나?
맞습니다.
여기 몇 명 타요?
원래 아홉 명.
너무 좁은데, 그럼?
아홉 명이요?
엄청 좁게.
올라가 볼래? 어, 저거다. 현생이 형 시험 평가했던 거.
시험평가?
아빠 저거 맞지?
여섯 문에서 열여덟 문이 한 번에 쏘다 보니까 해상력이 되게 빨라요. 네.
우와, 진짜.
육십 킬로미터. 우와.
사주냐?
우리도 그러면 밥 먹고 나서 면접가 먹어도 돼?
어, 당연하지, 이건.
너 수영장 있어?
뭐? 야, 이렇게 추운데 무슨 수영장이야.
수영 엄마 음료수.
음료수도 가서 사줄게요.
야, 애기 타볼래?
야, 이거 뭐야.
야, 애기 한번 타보자.
우와.
여기 타려면은 그냥 못 타요. 앉아봐. 그냥 못 타. 이거 써야 돼. 이거 타려면.
야, 이거 너무 좁다.
자, 이거 한번 써볼까?
맞습니다. 좁습니다. 원래 이, 이 장비가 저기 앞에 보이시는 여기 두 번째
무겁다, 무거워. 어이구, 무거워라. 자, 총 들고.
다연장?
케이이십일.
아,
앞에 보고.
첫 번째 전차 뒤에 있는
사진 찍어주세요 해야지.
케이투 다음에.
케이이십일. 장전을 해야 될걸? 장전.
그렇지.
오케이, 오!
인상, 인상 딱 쓰고, 야.
한때 장, 한때 꿈이 군인이었어요. 한때.
지금도.
지금 어디서 많이 본 거랑 비슷하지 않냐?
궁금한 거 있어요?
삼촌들이 막 하고 다니던 거 같아.
삼촌들 막 타고 다, 다니던 게 아니라 다니고 있어 지금.
이건 더 때렸을 것 같은데.
아, 저게 발전기야?
요즘 일체형 들어가 있어서 마마마마마 돌리는.
강사네요.
감사하죠. 얘랑 얘랑 짝꿍이야, 짝꿍.
이거랑 기지국이래.
아. 그러니까 작은 엘티이만 만들어서 얘는 이제 통신하는 거지.
그렇군요.
그때는 위성 차량인데
<laughs>
쟤 뭐야, 아빠?
이거
얘는 위성 차량이고 초음파
초음파야?
처음 아니에요? <laughs>
초음파는 아니고 얘도 microwave를 쓰고 있고요.
네.
얘는 발전기가 따로 따로 따라와야 돼요.
그렇군요. 아, 많이 보던 비슷한 거 있네요.
아, 그렇죠.
네.
형 어디까지 들어가?
근데 지금 장비를 다 빼먹었네요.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.
빼놔야지.
왜?
지금 입고 들어가 있어가지고.
그렇지. 다 고장 났겠지.
아,
고장이 많이 났으니까.
그렇구나.
이게 점프하네?
아, 야, 무슨 소리 나는 거야. 와, 위에 뚜껑이 열린 거야.
배를 폭발시키려고 그래.
어.
군인
든샘아, 그쪽은 가는 거 아니야.
형 떨어져 봐.
간 쪽으로 와.
여기가 그 다리야? 여기 폭발시.
어. 아, 물살 때문에 미는 거야?
물살 다 저쪽으로 가잖아 지금. 배가 이렇게 밀고 있겠지. 내 생각인데 그래.
든샘아.
엄마 여기 깊어?
어.
얼마나?
깊은 강이야. 그러니까 저희 삼촌들도 구명조끼 입고 타고 있잖아, 배.